안녕하세요. 라르고TV입니다. 오늘은 주린이 탈출 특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려 볼 거예요. 제가 캔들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기본적인 것에서 끝나지 않고 실전에서 우리가 이 이동평균선을 활용해서 무엇을 봐야 되는지, 그리고 이것을 활용한 매매 기법은 무엇이 있는지까지 볼 거기 때문에 한 번만으로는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 번 반복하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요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개념만 아시면 돼요. 요거로 이제 깊게 가는 그 강의 같은 거 보면 5일선이 무엇인지에서 끝나지 않고 요거를 계산하는 방법, 형성되는 원리 이런 것까지 보는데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캔들 때 종가라는 걸 배워봤죠. 종가. 말 그대로 3시 30분 딱 장 마감했을 때, 장 끝났을 때, 장이 종료되었을 때의 가격을 의미합니다. 이 종가를 가지고 5일 동안 평균 낸 선을 5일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10일 가지고 평균 낸 거고요. 20일 가지고 평균 낸 겁니다. 이거 60일이겠죠. 이거 120일이고. 보통 요거를 단기 이동평균선이라고 하고요. 요거를 저는 중기라고 합니다. 이건 뭐 기준이 다 다른데 전 20일이 중기예요. 왜냐하면 전 단기 투자하는 사람이니까요. 그리고 요게 이제 장기예요. 말 그대로 요게 이제 길게 보는 이동평균선, 요거는 적당히 중기간 보는 이동평균선, 요거 짧게 보는 이동평균선이다 라고만 아시면 돼요. 여기서는 우리가 뭐 계산 방법을 알아가고 이럴 필요는 없습니다. 이 정도만 그냥 이런 선들이 있구나, 5개의 선들이 있구나, 이해하셨죠? 이 정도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중요하게 보셔야 될 개념이 요거예요. 사실 우리가 이동평균선을 통해서 이걸 기법화 해가지고 뭐 수익 볼 수 있는 것은 많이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단기 투자든 장기 투자든 어떤 종목을 선별할 때 기술적 분석을 안 할 수가 없는데, 그 기술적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동평균선이거든요. 이때 또 가장 중요한 것이 정배열 구간에 있는 종목을 매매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배열은 제가 방금 5, 10, 20, 60, 120 말씀드렸죠. 단기, 중기, 장기가 이렇게 순서대로 나와 있는 것을 정배열이라고 합니다. 요게 5일선, 11선, 21선, 61선, 120. 그럼 역배열은 뭔가요? 반대겠죠. 이렇게 120, 60, 20, 10, 5. 그러니까 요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개념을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 정배열인 종목을 매매해야 되구나, 그 정도만 가져가시면 된다 이거죠.
이해하셨습니까? 다른 내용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보실 게 이동평균선을 활용한 기법이라고 제가 설명해 놨는데, golden cross, dead cross, 요거는 사실 우리가 뭐 지지율이라든지 정치 쪽에서도 많이 쓰이는 용어고요. 굉장히 다방면으로 쓰이는 용어인데 사실 이게 주식 용어입니다. 무슨 말이냐? 단기 이동평균선이 아까 단기 뭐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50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할 때, 단기가 장기 위로 올라올 때를 골든 크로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요거 이제 이해가 안 가시죠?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해가 안 가실 거예요. 제가 쉽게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매일 여러분들이 시험을 봅니다. 쪽지 시험 같은 거라고 봐도 되고요. 어쨌든 시험을 보는데 여러분들이 한 2달 동안 시험을 봤는데 60일 동안 보면은 그거 장기겠죠. 60일 동안 내가 정말 열심히 공부했는데 50점밖에 안 나와요. 우리 학생이 50점밖에 안 나와요. 그럼 그렇게 맞게 선이 형성이 되어 있겠죠. 근데 내가 최근에 인터넷 강의나 혹은 정말 유명한 그 강사의 어떤 과외를 받고 나서 최근 10일, 5일 동안 점수가 수직 상승했어요. 70점, 80점으로요. 요런 경우라고 보시면 되죠. 그러면은 이거 상징적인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매일 그냥 2달 동안 50점만 받은 학생인데 갑자기 최근 5일 동안, 10일 동안 70점, 80점 점프를 했어요. 요게 이제 골든 크로스라니까요. 60일, 120일 장기 이평선이 이렇게 가다가 단기 이평선이 밑에 있었는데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색깔을 좀 바꿔서 해볼까요? 이렇게 단기 이평선은 이렇게 이 지점, 이 지점. 제가 아까 뭐라고 설명드렸죠? 나 50점만 받던 학생인데 갑자기 70점, 80점을 받은 거야 라는 것을 의미하는 선입니다. 그림입니다. 그렇게 하나 그냥 그림이라고 보시는 게 맞겠죠. 그럼 이때 우리가 매수할 수 있다라는 게 이 골든 크로스 매매 기법이에요. 그럼 데드 크로스는 반대로죠. 나 70점 받아오다가 이제 50점 받아온 거예요, 최근에. 엄청난 악재죠, 이거는. 이렇게 이거 거꾸로 뒤집어 놓은 거라 보시면 되죠. 장기 이평선이 이제 바뀐 거예요, 데드 크로스는. 골든 크로스는 단기가 이렇게 쭉 올라온 거잖아요. 50점만 받다가 70, 80 받아온 거니까. 요거는 그냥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거는 그냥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우리가 앞으로 주린이 탈출 특강 강의를 듣고 나서 제 그 채널에 보시면 실전 단타 기법도 따로 제가 이제 영상을 제작해 놨어요. 그거 보시고 나서 이제 실전 매매로 가셔가지고 수익을 내셔야 되는데 이거 가장 기본이 되는 것들입니다. 이동평균선. 뭐라고요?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동평균선이라는 건 이렇게 선이 이렇게 있는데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요? 단기라고 해요. 5일선, 11선 단기라고 합니다. 21선은 중기, 61선, 121선은 장기라고 합니다. 이렇게 선이 나뉘는데 우리가 정배열이라고 한다면 50, 20, 60, 120, 120, 60, 20, 15 이렇게 나뉘는데 정배열인 종목을 매매해야 된다고요. 자, 그래서 이것을 활용한 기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골든크로스는 내가 점수를 이제 매일 50점만 받아왔어요. 최근 두 달 동안 60일이니까. 근데 갑자기 강사님을 잘 만나서 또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해서 최근에 일주일, 2주 동안 5일, 10일 동안 점수가 70점, 80점으로 올라왔다. 근데 평균 점수가 이렇게 가다가 단기가 이렇게 올라온다. 그럼 여기 골든크로스 지점이다라는 거죠. 이해하셨습니까? 차트 보면서 방금 정배열, 역배열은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이게 정배열 종목이에요. 요게 선이 50, 자, 요게 5일선이고요. 요게 11선, 21선, 61선, 121선이에요. 제가 PPT만 보고 끝내면 여러분들이 실전 감각 좀 쌓기가 힘드니까 실전 차트를 보면서 제가 좀 말씀드리는 거예요. 딱딱딱딱 이렇게 순서대로 나오죠. 이렇게 정배열. 이런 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매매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52주 신고가 매매 기법, 추세 매매 기법. 제 채널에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이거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머리가 너무 아프실 거예요. 일단은 우리가 이동평균선에만 초점을 두자고요. 반대로 역배열은 뭐예요? 이런 게 역배열이죠. 요게 121선이거든요. 요게 61선, 21선, 11선, 5일선. 완전 거꾸로 가고 있잖아요. 이런 종목을 우리가 패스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설정하는 방법은 여기 이거 더블 클릭 누르시면요. 이렇게 설정할 수 있어요. 색깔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여기 5일선, 11선 누르고 색깔 여러분들 원하시는 걸로 하시면 돼요. 이건 제가 원하는 색깔대로 설정을 해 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정배열인 종목을 우리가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 이동평균선에 대한 개념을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고 또 골든크로스가 무엇인지 데드크로스가 무엇인지 정도는 알고 있어야 실전 단타 기법을 실전에 적용할 수 있다. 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